직원들이 인사안을 직접 만들고 주요 정책 수립과 예산 반영에 시군의 참여를 확대하는 등 충남도의 일하는 방식이 크게 개선될 것으로 보입니다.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추진하는 충남형 행정혁신의 주요 내용을 짚어봅니다. 충남도의 조직 구성원과 도민이 우리 지역의 과제를 주체적으로 해결해 나갈 수 있도록 그 기반을 탄탄히 만드는 데 중점을 두고 있는 충남형 행정혁신. 안희정 충남도지사가 충남형 행정혁신의 주요 내용을 발표하고 본격적인 추진 의지를 밝혔습니다. 이번에 발표된 충남형 행정혁신은 인사, 교육, 관행 등의 조직문화 혁신, 도와 시군정의 기능 혁신을 포함한 업무 혁신, 시스템과 제도 혁신 등을 담은 내재화 혁신 등 3개 분야 9개 과제로 요약됩니다. 안 지사는 특히 인사혁신을 최우선 과제로 꼽고 도 조직 구성원의 협의와 토론을 통해 인사안을 만드는 등 상생하고 배려하는 조직 문화를 만들겠다고 전했습니다.
충남 지방 우리 도정이 도민들에게 일 잘하는 도정으로서 칭찬받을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도는 또 보통 9월 말에 열리던 시책 구상보고회를 5월이나 6월로 앞당겨 시군이 참여하는 가운데 다음 연도 사업을 논의하고 예산을 반영해 실질적인 융복합 거버넌스 행정을 실현해 나간다는 방침입니다. 일 잘하고 유능한 지방정부를 향한 충남도의 노력이 행정혁신을 토대로 한층 탄력을 받을 수 있을 전망입니다. CNI 뉴스 김지은입니다.